안녕하십니까, 리젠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덧셈을 하는 그 영어로 add, 덧셈이죠. adder 칩을 그 만들어 볼 거예요. 어, 우리말로는 이제 가산기라고 하는 칩인데요. 이 칩을 만든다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? 이제 그거 얘기를 하기 전에 뭐 덧셈이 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죠. 뭐 이런 게 덧셈이지 않겠어요? A 플러스 C는 아 A 플러스 B는 뭐 C 뭐 이런 게 덧셈이잖아요. 이렇게 놓고 생각을 해보면 직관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두 개의 입력을 받아가지고 그 어떤 C라는 결론을 내놓는 뭐 이런 걸 이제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은 겉에서 봤을 때는 대충 이런 모양이 나올 것 같아요. 그죠? 근데 이제 안에서 어떻게 돌아가는지를, 어떻게 만들어야 될 건지를 궁금한 거잖아요. 이거를 하는데 어, 절차가 그 스텝이 세 개가 정, 세 개가 있습니다. 일단 먼저 이 칩에 대한 진리표를 만들어요. 어, 진리표를 만든다는 게 좀 감이 안 오실 수도 있는데 조금 이따가 직접 만들면은 아, 그거구나 하고 이렇게 감이 오실 겁니다. 진리표를 만들고 그 진리표를 수식으로 만들어요. 이것도 무슨 얘기인지 지금 감이 안 오겠지만 막상 보면 또 아, 그거 하고 또 아시게 될 겁니다. 그 다음에 그 수식을 그대로 논리 게이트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. 어, 지금부터, 그러니까 지금은 막 뜬구름 잡는 얘기 같지만 어, 요거 하나하나를 직접 봐 보시면, 봐 보고 직접 손으로 한번 써보세요. 직접 해보면은 그 감이 오실 겁니다. 자, 진리표라는 거를 그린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지금 덧셈이라는 연산을 할 거잖아요. 이 덧셈, 이 칩에서 일어나는 덧셈이라는 연산의 모든 경우의 수를 표에다가 다 때려박는 거예요. 자, 근데 직관적으로 이런 거부감이 들죠. 덧셈의 경우의 수가 어딨냐. 덧셈은 경우의 수는 무한한 거죠. 뭐 삼 더하기 칠일 수도 있고, 뭐 팔 더하기 뭐 사일 수도 있고, 뭐 구 플러스 루트 i 뭐 플러스 뭐 삼십칠 점 팔 뭐 이런 걸 수도 있고, 되게 경우의 수, 경우의 수, 덧셈에서 경우의 수를 생각해 본 적은 별로 없을 거예요. 그런데 우리는 지금 그 영과 일의 세계에 살고 있다는 그런 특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얘, 이 A와 B와 C에는 결국에는 영 아니면 일밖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진리표라는 걸 그릴 수가 있는 겁니다.
자, 아, 얘네들을 이제 대문자로 좀 써볼게요. 이제 진리표 여기다 그려보죠. A, B, 뭐 C 이렇게 해가지고 자, 해보자고요. 뭐 경우의 수라고 해봤자 A와 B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요거밖에 없잖아요. 영, 영, 일, 영, 영, 일, 일, 일 요거밖에 없어요. 다 이, 이 경우의 수를 어, 대해서 C가 어떤 식으로 나오느냐. 자, 여기에 대해서 덧셈을 우리가 해보죠. 덧셈을 하는 건, 건, 거니까 영 더하기 영은 영, 일 더하기 영은 일, 영 더하기 일도 일, 일 더하기 일은 이인데 일 더하기 일은 이인데 영과 일의 세계에서 이라는 이 숫자는 적절치 않죠. 그러면은 뭐 일, 영이냐. 어, 이진법으로 이를 표현하자면 굳이 따지자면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는데, 근데 이것도 아니에요. 왜냐면은 일단 제일 간단한 덧셈부터 시작을 하자면 지금 우리가 일 비트짜리 가산기를 만들고 있는데 얘들은 지금 전구가 반짝이느냐 안 반짝이느냐거든요. 지난번에 논리게이트 봤던 것처럼 그 지금 전류가 흐르느냐 안 흐르느냐 밖에 안 돼요. 얘네들은, 얘네들이 할 수 있는 건. 그래서 지금 일, 영은 그 전류가 흐르는 게 지금 두 개가 필요한 거예요. 이미 안 돼요. 이, 이 모델로는. 이 모델은 실패했어요. 그럼 어, 어떻게 하느냐? 큰일이죠. 지금 이제 위기예요, 위기. 이 이를 표현할 수가 없어요. 이 지금 비트의 세계에서 요걸, 요걸로는. 이걸 어떻게 해결하느냐면 바로 자리올림이라는 거를 통해서 해결을 합니다. 어, 자리올림이라는 거 우리가 아는 그 자리올림 맞아요. 뭐 예를 들어 삼십칠 더하기 십팔은 우리가 이거 덧셈 할 때 자리올림 하잖아요. 칠 더하기 팔은 십오 해서, 어, 십의 자리 일 올라가고 그래서 뭐 이렇게 오십오 이렇게 하는 게 자리올림이잖아요. 그럼 비슷하게, 어, 영과 일의 세계에서 일, 일에 대해서도 자리올림 할 수가 있죠. 영, 일 더하기 영, 일 이렇게 덧셈을 하면은 일 더하기 일은 이인데 여기 이진법의 세계니까 이진법의 이는 십진법의 십이랑 같은 거죠. 그래서 영이 되고 이의 자리에 일이 올라가서, 어, 일이 되는, 그래서 요 일, 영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. 자, 요거를 보면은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덧셈을 한 번 한 게 아니라 두 번 했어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한 번 했고 요렇게 한 번 했죠.
이렇게 한번 했어요. 잘 보면은 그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 얘는 인풋이 세 개인 거예요. 여기가 이제 인풋이 영이라고 하고 자리 올림 값과 A, B라는 세 개의 인풋에 대해서 아웃풋이 두 개인 거죠. 여기 요 밑에 나오는 요, 요 값하고 그 다음 자리 올림 값, 요 두 개. 그러니까 가산기 모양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가산기 모양이 그 A 뭐 B, 그러니까 여기 여기 이제 A와 B겠죠. A와 B가 있는데 여기에 더해서 그 carry 값이라고 하는데 이 자리 올림 값을 영어로 carry 값이라고 해요. carry carry 중에서 인풋 값이니까 carry in 값이라고 할게요. C in 값. 이렇게 인풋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 개가 이렇게 그 있는데 그 와중에 그 아웃풋 값이 두 개가 되는 거예요. 하나는 요 여기 요 밑에 적혀진 요 값, 요걸 이제 sum 값이라고 할 거예요. sum 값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 자리 올림 값, 여기 올라가는 거 요거 요 carry out 값, 아웃풋이 이렇게 두 개가 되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그 adder가 그 밑에 여러 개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C out 값이 바로 여기 요 새로운 adder의 옆에 있는 adder의 그 C in 값이 돼가지고 또 이렇게 A prime, B prime, 뭐 sum 뭐 이런 식으로 어 계속 이렇게 이어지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어 만약에 나중에 다시 하겠지만, 아니 그래, 이 병렬 연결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할게요. 아무튼 지금은 어 adder의 그 입력과 아웃풋이 요 세 가지 세 가지 인풋과 두 개의 아웃풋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만 일단 지금은 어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좀 복잡해졌으니까 어 자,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. Adder 입력이 세 개가 있, 있죠. B, 그 다음에 이렇게 carry in 값이 있고 carry out 값이 나오고 어, sum 값이 나오고, 자, 요런 모양의 그 칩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. 그럼 요거의 진리표를 다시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. 요거의 진리표를 그려보자면 입력에 대한 그 부분이 A, B, C, I고 그 다음에 그에 대해서 결과로 나오는 게 그 C out이랑 sum 값이죠. 하나하나 해보자고요. 어, 경우의 수라고 해봤자 이의 삼승이 여덟 개밖에 없어요. 먼저 다 셋 다 영이면 셋 다 영이라는 건 그러니까 어, 영 더하기 영 더 영인 A와 B가 영인데 carry in 값이 또 영이라는 거죠. 그럼 당연히 영이죠. 뭐 말 것도 없죠. 그 다음에 이 셋 중 하나의 하나만 일인 경우 일, 영, 영. 이것도 뭐 요건 일이 영이고 A만 일이고 나머지 B는 영인 경우 뭐 요것도 일이지 뭐. 그 뭐냐 sum 값은 일이고 sum 값은 일이고 carry carry out 값은 영이겠죠. 안 올라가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A 더하기 B나 B 더하기 A나 같으니까 요것도 같을 것이고, 또 이제 A와 B는 영인데 carry in 값만 일인 경우 요것도 다 아무튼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일이라는 얘기잖아요. 그죠? carry in은 일이고 나머지는 영. 요거 더하면 일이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요거의 둘 중에 셋 중에 두 개가 일인 경우 영, 일, 일. 그러면 이제 뭐냐, 요거 같은 경우는 carry in 값은 일인데 A는 영이고 B는 일인 경우, 그러면은 뭐 일 더하기 일은 영, 일 올라가고, 그러니까 이제 그 carry out 값은 일이고 sum 값은 영인 뭐 그런 경우가 되겠죠. 그 다음에 뭐 그러니까 아무튼 여기 일이 두 개인 경우는 다 똑같을 거예요. 왜냐면 일 더하기 일은 일 더하기 일이거든요. 그러니 이, 이가 나오는 거잖아요. 이가 나온다는 거는 sum 값은 영이고 carry out 값은 일인 거니까. 그러면 이제 다 해보죠. 해보자. 일, 영, 일, 그 다음에 어, 일, 일, 영. 이렇게 요 세 가지 경우에 모두 일, 영, 일, 영 이렇게 나올 거예요. 그 다음에 세 개가 모두 일인 경우, 그러니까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, 일, 그건 삼이죠. 그러면은 sum 값은 일이 되고 자리올림 값도 일이 돼가지고 뭐 이렇게 나오는, 뭐 당연하죠. 직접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. 그러면은 둘 다 일인 경우 이렇게 되겠죠. 자, 요게 진리표예요. 진리표. 그러면 이제 이거를 어떻게 그 뭐냐 수식으로 나타내느냐, 뭐 요게 좀 궁금하실 텐데 그거는 다음 비디오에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는 그 어떤 경우에 지금 근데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 어떤 그 어떤 연산도 진리표에다가 다 들어갈 수가 있다는 점이죠. 어떤 연산도. 왜냐면 비트의 유, 유한한 비트의 세계이기 때문에 이게 너무 축복받은 그런 세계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어, 어떤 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. 다 표에 그릴 수 있는 그런 세계니까. 아무튼 다음 시간에 이거를 수식으로 표현하는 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